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기다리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굉장히 많으신 만큼 좋은 차량으로 좋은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의 폭풍 인기. 뒤쪽에 보이시는 닛산의 알티마, 알티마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아쉽게 뒤쪽에 교환은 있습니다. 저희가 성능지를 통해서 따로 고지를 드리도록 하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 알티마 삼 점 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닛산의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 이 모델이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중고차 시장에서 없어요. 매물이 없어요. 이 차량은 저희를 포함해서 여러 딜러분들에게 굉장히 문의가 많이 들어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차가 들어왔다 하면은 바로바로 판매가 돼서 영상으로 준비해 드리기도 좀 버거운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사실 많이 보셨기 때문에 특별한 멘트는 딱히 필요가 없죠. 그냥 가격면으로 봤을 때 동급 동시대의 소나타보다 저렴합니다. 하지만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내구성과 차량 성능에 있어서는 소나타가 따라갈 수 없는 내구성과 성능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모델은 좋은 모델로 준비를 했어요. 일 인 신조로 유지 관리해오다가 이번에 중고차로 처음 나온 매물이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민감하신 주행거리 짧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하지 않은 현재 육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으로 교환은 있지만 서비스센터 정식 교환입니다. 정식으로 깔끔하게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저희가 가지고 와서 이 차량을 한 삼 일 정도 시운전을 해본 차량이에요. 현재 차량 컨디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정말 깔끔한 컨디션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사백팔십, 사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보여드리면은 차량은 전반적으로 일 인 신조로 관리를 해왔던 모델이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일단 양쪽으로 순정 에이치아이디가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전면부는 마치 준신차급에 가까운 정말 티끌 하나 없을 정도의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요. 양쪽 헤드라이트부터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위쪽으로 기본 바디 컬러는 알티마에서 가장 많이 출고를 했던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은 현재 주행거리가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 미션 컨디션이 뭐 그동안 보여드렸던 모델들도 굉장히 좋은 모델로 많이 보여드렸지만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엔진 미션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습니다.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아직 짱짱한 타이어 트레드 상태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모델이 살짝 한 가지 아쉬운 게 뒤쪽에 교환이 있죠. 억울한데 가만히 정차하고 있는데 뒤에서 브레이크가 밀리는 바람에 뒤쪽 추돌은 있었던 차량이에요. 하지만 센터에서 완벽하게 수리가 끝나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고지를 드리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알티마의 디자인 포인트죠. 투명 테일 램프 보실 수가 있고, 삼 점 오 에스엘 브이식스 등급이에요. 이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이 이 점 오 모델과 삼 점 오 모델로 나눠지는데 당연히 신차 판매 가격은 삼 점 오 모델이 비쌉니다. 엔진이 이 점 오 엔진도 괜찮은 엔진이지만 이 삼 점 오 브이식스 엔진을 따라갈 수는 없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사실 요즘에 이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 너무 많이 찾고들 계시기 때문에 저희뿐만이 아니고 뭐 어디 업체에다가 문의를 하신다라고 해도 괜찮은 매물이 거의 다 빠졌어요. 거의 다 빠진 게 아니고 그냥 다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매물 준비가 굉장히 안 되는 매물이고요. 사실 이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은 어떻게 보면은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핫해진 차량이죠. 원래는 이 모델 자체가 중고시장에 굉장히 많았지만 사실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없었고요. 그리고 딜러분들도 이 차량을 원래 갖고 오면은 판매하기가 좀 굉장히 애매한 차량이었어요. 하지만 이 유튜브라는 채널, 매체를 통해서 이 차량이 얼마나 좋은 차량인지 굉장히 많이 널리 알려지면서 이 모델을 모르셨던 분들도 아, 나는 정말 괜찮은 수입 준대형 세단을 저렴한 금액으로 사겠다, 백 퍼센트 알티마로 지금 오시거든요. 차량이 인기가 많고 그리고 지금 많이 출고가 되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고요. 사실 육만 킬로미터의 일 인 신조 그리고 수입 준대형 세단임을 감안을 해봤을 때 사백팔십만 원이라는 금액이면은 국산차로는 사백팔십으로 이런 차를 절대 구할 수가 없죠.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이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올라가고요. 그리고 차량 자세 제어 장치가 올라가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오토 라이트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썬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앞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보실 수가 있고요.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올라가 있는 차량이고, 순정 미디어 창 포함을 해서 순정 미디어 버튼 보이실 건데 보스 사운드를 당연히 알티마답게 보스 사운드는 연동을 해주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순정 미디어 창을 통해서 후방 카메라 지원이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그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일 인 신조 차량답게 순정 키 두 벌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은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은 이 단씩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은 이쪽으로 올라가는 차량이고, 핸들 양쪽에서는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 핸즈프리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육만 오천사백사십육 킬로미터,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인데, 사실 이 모델은 이 전 차주분, 일대 차주분이죠. 차량을 이제 판매하기 싫다. 그러니까 금액이 너무 안 맞았어요, 이 차가. 왜냐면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이 아무래도 이제 시세라는 게 있다 보니까 저희도 그거에 맞게끔 이제 당연히 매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지 또 그 시세 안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차주분이 원하시는 금액은 너무 높은 금액을 원하시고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금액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아, 나 이거 판매하기 싫다, 그냥 더 타겠다. 왜냐면 주행거리가 너무 짧고 차량 컨디션이 지금 아무런 하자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 차는. 중고차지만 하자 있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도 이 차 팔고 다른 차 살려고 보니까 좀 아파트랑 같은 개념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집 아파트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거 팔고 딴 데 가려고 보니까 딴 데도 많이 올라서 갈 수가 없다. 요즘에 이런 추세잖아요. 근데 그분이 딱 그러셨거든요. 이 차 팔고 딴 차 살려고 보니까 차값이 신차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 있어갖고 아, 내가 살 차가 없다. 그러면 이걸 그냥 더 타겠다. 정말 저희가 꾸준한 설득과 꾸준한 인내심으로 이 차를 기다리면서 꾸준히 연락을 드려서 정말 어렵게 받아온 차량이에요. 이 차량을 어렵게 받아왔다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좋은 차량을 선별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꾸준한 노력을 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이 이제는 모르시는 분이 거의 안 계시죠. 이 차가 얼만큼 좋은 차고, 얼마나 좋은 엔진을 쓰고, 얼마나 좋은 미션을 쓰고, 차체 강성이 얼마나 좋고, 그리고 차량의 승차감이 국산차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나오는지 대부분 다 알고 계세요, 이제. 하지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차가 없어서 구매를 못하는 그런 실정이다 보니까 오늘 저희도 이 차를 어렵게 준비를 한 만큼 이 차를 기다리셨던 분들, 혹은 나 알티마에 관심이 있었는데 매물이 없어서 여태 지금 이 차를 이제 구매를 못하고 있었다, 이런 분들 이 차량 보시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만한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고지를 드리지만 일 인 신조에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알티마입니다. 바로 제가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자, 닛산 알티마의 엔진룸 열어봤고요. 이 차량은 삼 점 오 브이 식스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이 엔진의 내구성은 뭐 저를 포함을 한 이 알티마라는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더 잘 아실 거고요.
사실 한 사십에서 오십만 킬로미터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운행을 할 수 있다는 바로 그 엔진인데, 현재 사용 빈도가 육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준신품급 엔진이다 보니까 엔진 컨디션 굉장히 좋다, 이렇게 고지를 드릴 수가 있고요. 엔진 소음 먼저 들려드리면은 확실히 알티마는 알티마다 이런 엔진 소음이고요. 손으로 느껴지는 떨림과 부조 전혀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고요. 엔진룸 닫게 되면은 마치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엔진 소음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세계적인 명차 뿐만이 아니고 지금 중고차계에서 인기가 역주행을 하다 못해 차량을 구할 수가 없다는 바로 그 매물, 닛산의 알티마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차량 이 점 오 모델이 아니고요. 신차 판매 가격이 더 비싼 삼 점 오 브이 식스 엔진을 사용을 하는 차량이라고 고지를 드리고요. 내가 큰 비용 지출하기 싫지만 한 사십에서 오십만 킬로미터까지 정말 편하게 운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을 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이 차량 기다리셨던 분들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꼭 이번 기회에 정말 좋은 차량으로 선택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사백팔십, 일 인 신조에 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백팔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